안녕하십니까, 울프입니다. 2021년 5월 18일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에스에프에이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에프에이는 디스플레이 부진을 신사업에서 만회할 전망이다 라는 레포트가 나왔고요. 주가 추세상 우상향이지만 좀 시간이 필요할 듯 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기대되는 스토리, 반도체와 2차 전지가 있습니다. 또 그 장비 관련된 종목이 다시 한번 부각될 타이밍이기도 하죠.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일단 주가 추세를 보면, 차트를 보면 단기 하락 추세는 피할 수 없을 듯 보이나 다시 하단을 닫고 올라가면 다시 한번 추세 우상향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흐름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파란색 선에서 반등을 해주고 빨간색 선에서 맞고 내려옵니다. 근데 이제 검은색 선을 보면 단기 하락선인데 이 부분을 딛고 올라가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크게 키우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조금 떨어졌더라고 하더라도 파란색 선을 지지하고 검은색 그 실선을 돌파만 해준다면 지속적인 우상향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IBK의 이민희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요. SF 반도체의 영업이익이 급증을 했다. 덕분에 이제 4.4% 상회를 했다는 내용인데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존 주력 사업이었던 디스플레이 실적에도 부진에도 불구하고 동사의 신규 동력 사업, 2차전지, 반도체, 스마트 팩토리, 일반 물류 이런 수주들이 지속적으로 확대되며 향후 사업의 다각화 효과를 기대한다입니다. SK이노베이션향 2차전지 수주 물량, 물류 설비나 외관 검사기의 증가로 동사 전체 수주 금액 2차전지 비중이 2018년에는 9%에서 불과했지만 작년에 21%, 올해는 25% 이상으로 상승한 전망이라고 합니다. 미국에도 공장을 짓고 있으니 아마 에스에프에이 관련된 제품이 들어갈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뭐하는 회사냐? 스마트 팩토리 위주로 좀 뭔가 많이 하고 있고요. Semiconductor나 디스플레이, secondary 배터리, material handling 이런 사업 분야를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2차 전지에 대해서 많이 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이제 코멘트를 좀 달아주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언급될 이야기 중 이제 배터리와 반도체 투자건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미국발의 많은 투자를 뭔가 유치를 하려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되게 노력을 할 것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논의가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서브스토리입니다. 테슬라가 망하는데 6천원을 건 빅쇼트맨. 자, 빅쇼트맨이라고 하면 그 옛날 영화 빅쇼트에 나오는 그 마이클 버리, 실존 인물을 말합니다. 테슬라의 풋 옵션에 자기 재산이라고 하죠. 비중을 39.47%나 때려 박았습니다. 6천억을 박은 거예요. 그리고 TLT라고 해서 20년물 만기, 그 채권 만기의 상품도 역시 풋을 12.67%나 걸었습니다. 미국 임상종양학회 일정 참가업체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이들 업체가 기대감을 받으면서 상승을 하면 코스닥이 좀 올라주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삼성제약, 뷰노, 네오이뮨텍, 메드팩토, 제넥신, 셀리드, 유한양행, 오스코텍 이런 부분이 아스코 관련된 주고 좀 주가 차트를 보면서 대응을 하거나 진입을 하거나 포지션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에어팟3 출시 임박 18일날 공개 전망. 지금 현재 시각 11시 40분인데요. 아마 오늘 내일 새벽 안으로 뭔가 신제품을 공개를 하겠죠. 관련주는 ITM 반도체입니다. 에어팟3 같은 경우에는 전작 에어팟 프로의 새 버전이 아니라 기능이 적고 가격이 저렴한 보급형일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 관측에 따르면 출고가는 $150 수준이다. 에어팟 2세대는 미국 출고가 $159였다. 에어팟 프로의 미국 출고가는 $249였다. 물론 이제 ITM 반도체의 제품이 들어간다고는 장담은 못합니다만 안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러나 이렇게 보급형이 나오고 다음 버전은 새로운 프로가 또 나올 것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투자 아이디어를 좀 가지고 가면 어떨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코인이 급락하자 금값 반등한다. 예, 실물 매수해도 되지만 이제 코멘트인데 만약에 단기 선물로 좀 잡고 싶으면 코덱스 골드나 타이거 골드 선물, 지금 약간 주가 추세를 보면 반등 타이밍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골드 값이, 금값이 66,530원까지 연초 시세에 근접을 했고 3월 최저점 이후로 꾸준히 반등 중이랍니다. 이 머스크 트윗 때문에 비트코인이 급락을 하니 변동성이 높아져서 금값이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REMEMBER NOW, 오늘자 날짜 요약을 좀 해봤는데요. 인기 전기차도 쉽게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 정부가 한 달 더 늘려줬고요. 코스트코에서 다른 신용카드 쓸 수 있게 될까? 여당에서 금지 법안을 냈다고 합니다. 회사 몰래 소득 신고할 때 주의점은 종소세를 할 건지 또 분리소득으로 할 건지 어떤 게 유리한지 좀 계산을 해봐야 하는 부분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좀 월세를 좀 받고 있기 때문에 세입자들을 한 세 곳에서 그렇기 때문에 분리과세를 신청을 했습니다. 분리소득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미국 4월 소매 판매 지표가 예상보다 부진을 했던 내용이고, 워너미디어를 소유한 미국의 통신회사 AT&T가 케이블 TV 채널 사업자인 디스커버리의 합병을 추진한다는 내용입니다. 중국에서는 인터넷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를 대폭 강화하고 있는 중국 당국이 이번에는 디디추싱, 메이투안, 모빌리티 플랫폼을 대거 소환했답니다. 이래서 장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중국 주식에 투자하는 거를 굉장히 꺼려합니다. 공산당에 되게 dependent하고 그리고 드라이브가 너무 심해서 자유롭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많이 돈을 많이 벌고 인구수가 많다 보니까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미래를 생각한다면 중국보다는 좀 인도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열연 강판 후판도 톤당 200만 원이 넘어 조선 차 비상, 그리고 백화점 추월한 편의점 유통의 거점이 됐다. 취업자 크게 늘어난 지난달 10명 중에는 7명이 단순 노무직이라고 합니다. 자, 미국 동맹국과 손잡고 중배제 전략. 아주 중요한 뉴스입니다. 사실 한국 선택의 강요를 받을 듯. 이제 반도체 강국 한국이 이제 미국의 재편 전략의 주요 대상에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요. 직접적인 투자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전체 산업과 아우르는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는 선택해야 할 시간이 왔다는 거죠. 이제 19, 20일 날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면서 한국은 과연 동맹국이 누구냐? 미국이냐? 아니면 중국이냐? 근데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의견입니다. 제발 좀 미국을 택했으면 좋겠어요. 현명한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일단 중국을 택하면 쿼드고 뭐고 동맹국이 뭐고 이제 없는 겁니다. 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른다. 주가는 펀더멘탈 따라서 이동하는 과정 중에서 어떠한 이슈가 발생을 했습니다. 긍정적인 이슈가 발생했던 예를 들었을 때 그때부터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되는 거죠. 가격이 이슈가 발생한 것입니다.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고 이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 가속화가 발생합니다. 리얼 옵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누군가는 매도할 것이고 누군가는 매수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주가의 흐름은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고 이를 리얼 옵션 만기라고 합니다. 전제 조건입니다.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 오늘은 에스에프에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요. 다시 리마인드를 해보자면 디스플레이 부진을 신사업에서 만회할 전망, 전망이라는 레포트가 나왔고, 한미정상회담에서 기대되는 스토리로 반도체와 2차전지가 있습니다. 추세가 우상향이지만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좀 시간이 반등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홀딩을 하면 다시 추세 우상향으로 아마 수익권으로 전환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